개인 가치관 차이인데 영어도 결국은 도구인데 영어란 도구를 잘 쓰려면 자기 생각이 되게 크고 깊어야지 거기에 영어라는 도구가 더해졌을 때 뜻깊어지고 의미가 있어지는 건데, 영어 교육에만 집중을 하는 거는 본인 생각의 깊이를 너무 그 키울 어 그래서 요즘 우리는 그냥 뭐 영어고 뭐고 그냥 들판 나가서 아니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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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정 짓는 거지. 놀아라.
음.
같이 곤충 잡고, 근데 대신에 곤충 잡으면 잡고 관찰하면은 그거 가지고 책 읽고 그렇게 생각을 넓혀가고 그렇게 하니까 아이도 되게 재밌어 하면서 배우고.
어? 음.
그리고 또 <laughs> 약간 슈니 세뇌시키는 게 공부는 재밌는 거다. 공부가 어렵게 막 붙잡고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걸 알아가는 게 공부야. 이 곤충 몰랐는데 오늘 봐서 알았지. 그거 재밌지. 그거 공부야.
음.
그랬더니 자기 공부가 너무 좋대.
아, 진짜.
그러니까 난 지금 이 어린 나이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 사실 우리 때도 분명히 이십 대, 삼십 대에 되게 똑똑했던 사람인데 영어를 못했어. 근데 영어 뒤늦게 공부해서 되게 영어 잘해가지고 잘 된 사람도 있잖아.
그치, 그치.
그치.
근데 그런 사람들이 영어를 배웠기 때문에 잘 됐다기보다는 자기가 그동안 내공을 쌓은 게 컸다고 봐, 나는.
음.
나는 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앞뒤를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.
남들 보내니까 보내야지라는 생각으로만 안 보내면은 될 것 같아.
그치.